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함께 예배하시면서 우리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임하기를 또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새해 허락해 주시고 이 귀한 또 수요일 저녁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말씀을 전하는 자나 듣는 자 모두에게 은혜 되게 하오시고 주의 말씀이 우리의 삶을 지키며 인도하는 복된 은혜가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이 시간 우리 하나님의 말씀 시편 일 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복 있는 사람이라는 말씀으로 같이 은혜 나누겠습니다. 제가 우리 성경 말씀 시편 일 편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함이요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아멘. 다시 한번 우리 이천이십사 년 새해 하나님 허락해 주셨는데요. 우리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우리 하나님의 은혜 또 하나님의 복주심이 넘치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시편 일 편의 말씀은 아주 잘 알려진 우리 유명한 말씀이죠. 우리 시편 모든 것의 제일 장으로서 전체의 서문이라고 할 수 있는데, 여기에 이 말씀이 우리 복 있는 사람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아, 여러분, 우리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하는 것처럼 우리에게 복 받는 사람, 또 복을 빌어주는 것, 우리 다 좋아하고 또 우리가 아, 그 기대하는 일 아니겠습니까? 아, 우리 옛 어른들의 오복이라고 해서 우리 아, 장수하는 것, 또 부, 우리 부자가 되는 것, 귀해서 또 이렇게 귀하게 존귀하게 되어지는 것, 혹은 또 강령해서 건강의 복, 혹은 자녀가 많게 되는 자녀 자손 중다, 이런 복이 있죠.
아, 여러분, 사실 우리 성도님들에게도 이 한 해 정말 이런 일상 속에서 우리가 알게 되어지는 또 접하게 되어지는 이런 또 복들, 이 복의 열매들이 다 있기를 저는 또 기도하고 또 축복하는 마음입니다. 성도 한 분 한 분 가정 속에 이런 하나님의 은혜로 이런 복의 열매들이 같이 넘치기를 또 바라는데요. 오늘 특별히 성경에서 사실 하나님은 늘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분이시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아, 여러분, 창세기의 일 장에 하나님께서 이 세상 만드시고 우리 인간을 또 만드시고 그들에게 복을 주어 이르시되, 이런 말씀 기억하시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 주시는 분이시다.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도 어땠습니까? 아브라함을 갈대아 우르에서 부르셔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창세기 십이 장에 이렇게 말씀하게 되어지면 그 유명한 말씀처럼 아, 우리 하나님께서 그에게 복을 주시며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이런 말씀을 하시잖아요. 그래서 아, 아브라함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복이 흘러가기를 하나님 기대하시고 축복하시는 말씀을 우리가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 마태복음에도 우리들에게 참 우리 복 있는 사람 되기를 원하셔서 그 유명한 여러분 팔복의 말씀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시죠? 우리 복되어라 심령이 가난한 자여, 우리 복되어라 마음이 온유한 자여, 이렇게 하시면서 우리 유명한 이 복에 대한 말씀들을 잘 하고 계시죠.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은 우리들의 인생을 정말 복되게 하시는 바로 주인공이시고 또 우리에게 복을 주시길 기뻐하시는 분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먼저 기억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늘 기억할 건 있죠. 하나님께서 이렇게 복을 주시지만 우리가 복을 주시는 그 하나님 자신을 누가 잃어버리면 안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잊어버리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복의 열매들을 더 주목하다가 복을 주시는 참된 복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을 잃어버리면 사실은 모든 것이 잘못되고 마는 것을 발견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어떤 의미로 보면 우리가 아까 말씀드린 일상의 이런 복들을 우리가 다 누리기도 원하고 또 그것들을 잘 갖추면서 인생을 살기를 원하지만은 그 중심에는 뭐가 있냐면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복된 사람 그 자체가 되기를 하나님 기대하시고 또 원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복된 사람이 되어지면 마치 사과가, 사과나무가 때가 되어지면 사과 열매를 맺듯이 우리 자신이 하나님 안에서 복된 사람 그 자체가 되어지면 우리의 삶의 일이 복의 열매는 저절로 맺혀지게 되어지고 또 그런 것들을 우리가 누리게 되어지는 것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늘 허락되어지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이 성경의 말씀처럼 아, 우리가 새해를 시작하면서 내가 하나님 안에서 복된 사람, 내가 아, 그 자체로 내가 살아야 되겠구나, 또 내가 그런 사람 되기를 소원해야 되겠구나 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면서 이 말씀을 우리 다시 한번 주목해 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성경이 잘 알려진 이 복 있는 사람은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복 있는 사람이라고 하는 말씀을 하면서 어, 아까 읽어드린 이 시편 일 편 제육 절에 보게 되어지면 이런 말씀을 하고 있어요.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마치 시작은 복 있는 사람이라고 시작을 했는데 그 이 시편 일 편 육 절의 결론은 뭐냐면 의인의 길은 또 악인의 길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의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는 것이다. 무슨 말씀이냐면 사실 복된 사람이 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인정받는 사람으로 되어지는 것, 또 하나님의 인정받는 의인의 길을 걸어가면서 살아가는 그런 삶이 되어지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믿음의 삶에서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인정해 주시고, 아 그래, 네 잘했다, 내가 너를 안다, 그렇게 하나님 인정받으면 그것이야말로 우리가 복된 인생을 산 것 아니겠습니까? 다른 것들을 다 갖추고 또 누리고 또 우리가 갖고 있었다고 해도 하나님께서 아니야, 난 너 몰라, 나는 너의 길을 잘 몰라, 이렇게 얘기하시고, 더 나아가서 네가 걸어간 길은 악인의 길이잖아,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해 버리신다고 하면 여러분, 우리가 정말 살아간 삶이야 것들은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되고 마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성경은 그래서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했을 때 이 말은 다른 의미로 보면 의인의 길, 하나님의 인정받는 삶은 어떤 것인가, 또 그런 사람이 되는 건 뭔가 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시편 일 편은 두 가지 얘기를 하고 있죠. 의인의 길, 즉 복된 사람의 길은 뭔가, 그러면서 또 악인의 길의 특징은 뭔가 라고 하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에 그래서 복 있는 사람은 시작하고 있는데 이러이러한 것이 아니다, 이런 말씀을 하고 있는데, 쉽게 말하면 그것은 악인의 길이다, 악인의 길들이다 얘기한 것과 같은 얘기죠.
복 있는 사람은 어떤 말씀의 모습이 나오냐면 악인의 꾀를 따르는 그런 꾀를 따르지 않는다. 즉 무슨 말이겠습니까? 꾀라고 하는 것, 어떻게 보면 우리가 지혜, 어떤 하나님이 주신 좋은 생각하고는 다른 인간의 욕심과 또 자신의 탐심을 이루기 위한 그러한 생각, 또 편법, 그런 것들을 우리가 통칭할 때 이 꾀라고 말할 수가 있죠. 가야 될 정석의 길이 아닌 자기 욕심을 이루기 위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인간의 욕심이 남겨져 있는 계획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이 그렇잖아요. 어떻게 보면 자기가 원하는 것들을 이루기 위해서 얼마든지 이 꾀라고 하는 것, 아, 세상적인 자기 욕심의 악한 생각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라도 여러분 그 길을 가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복 있는 사람은 어떻다고요? 아, 그런 생각 no, 그것을 쫓지 않는다. 따르지 않는다. 그렇죠? 예. 잘못된 것을 따르지 않는 것도 정말 영적인 분별력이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악인들의 꾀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선한 생각인가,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그걸 잘 분별해야 되겠습니다. 또 두 번째 특징이 뭐 있습니까? 죄인의 길에 서지 않는다 라고 하는 말씀을 있습니다. 길을 간다, 길에 선다라고 하는 것은 쉽게 조금 더 얘기하면 우리의 삶의 방식이라고 말할 수 있죠. 길을 걷는 건 매일의 삶의 방식, 그 삶의 패턴이라고 말할 수가 있을 텐데, 악인의 꾀가 우리의 사고, 생각이라고 한다고 하면 죄인의 길이라고 하는 것은 그에 따른 행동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에만 머물지 않고 더 죄인들이 하는 그 길을 거기를 따라서 간다고 하는 것 뭐겠습니까? 길을 걷는다고 하는 건 결국에는 그 길을 통해서 가는 목적지가 있게 되어지는 것이거든요. 그 길을 갖게 되어지면 거기서 만나게 되어집니다. 바로 죄인의 길과 같은 것의 의미는 우리가 가야 되지 않을 잘못된 목적지를 가지 않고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의를 향한 의인의 길을 우리가 때로는 힘들고 어려워도 가는 것이죠. 큰 길이라고, 넓은 길이라고, 여러분 빨리 가는 길이라고 다 좋은 건 아닙니다. 올바른 것은 아니죠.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좁은 길이기도 하고 험한 길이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믿음의 길이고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길이 뭔가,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걸을 줄 아는 것, 여러분 그 믿음의 선택이라고 믿습니다. 그것이 복이 있는 사람이죠.
오늘 또 세 번째 어떤 모습이 나와 있습니까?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않는다. 예, 자리에 앉는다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오만한 자, 거만한 자, 즉 아, 마치 하나님이 없는 자처럼, 자기 위에 상전이 없는 자처럼 그런 오만한 모습을 가지고 그 자리에 앉아있는 모습 무엇이겠습니까? 예, 적극적으로 보게 되어지면 하나님 없는 것처럼 부정하고 모욕하고 그리고 천상천하에 자기 혼자 있는 것처럼 여러분 그런 교만한 자리에 자기가 서 있는 것, 즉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이 없고 내가 하나님 되어서 살아가는 그 자리, 그런 삶의 패턴, 여러분 그거에 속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겸손한 자리에 앉아서 하나님을 경외할 줄 아는 자, 그것이 우리 복된 자의 삶의 자리인 것이죠. 내가 어떤 삶의 자리에 있든지 어떤 중심의 모습을 갖고 있는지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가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런 모습들은 뭡니까? 결론적으로는 악인들의 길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렇죠? 그렇다고 하면 여러분 복 있는 사람의 그 길, 의인의 길, 그건 뭡니까? 우리 여러분 잘 아시죠? 오늘 성경의 그 말씀입니다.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복 있는 사람, 의인의 길을 걸어가는 핵심이 뭔가 왔더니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여 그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여기 율법이라고 하는 말씀은 우리 전체로 본다고 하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우리가 이해해야 되겠죠. 하나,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여, 영적인 포커스를 어디에 두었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 거기에 두는 자, 그것이 바로 의인의 길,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길을 사는 비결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왜 집중합니까? 예. 그것은 다른 의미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 속에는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져 있죠. 하나님의 말씀에는 하나님의 생각이 담겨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속에는 하나님 그분의 의지가 담겨져 있는 것이죠. 다른 의미로 말하면 하나님의 오직 여호와의 말씀을 즐거워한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그분 자신을 포커스하면서 바라본다라고 하는 말씀과도 같습니다. 신약 히브리서의 십이 장의 말씀과 같이 비교해 보면 오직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을 포커스한다, 예수님을 바라본다 라고 하는 말씀이 바로 그 말씀하고 똑같은 말씀인 거죠.
주님의 말씀을 집중한다고 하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나의 생각과 나의 마음과 나의 뜻과 나의 의지가 하나님과 늘 맞춰주기 위해서 그것을 기뻐하고 거기에 내가 잘 집중해가는 그런 삶의 긴밀하고 친밀한 믿음의 relationship, 관계가 깊이 형성되어 있는 그런 모습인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말씀을 즐거워할 뿐만 아니라 주야로 묵상한다 그랬습니다. 낮과 밤에 그 말씀을 깊이 묵상하는 건 뭡니까? 여러분, 명상이라는 말을 우리가 쓸 때가 있죠. 어, 명상이라고 하는 말은 자기의 뭔가를 갖다가 있는 것들을 다 이렇게 밖으로 비운다 이럴 때 우리 일반 사람들이 또 명상한다 이런 얘기를 하지만, 묵상이라고 하는 말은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자신의 것들을 채워가는 시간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것을 밤과 낮과 모든 시간 속에서 주님의 마음은 어떨까? 주님의 생각은 뭘까? 주님의 뜻은 무엇이고 주의 계획은 뭘까? 그것을 그냥 허공 속에서 생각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읊조리듯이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게 내 삶에서 가까이에서 내 삶이 그것이 묵상되어진다고 하는 것은 그것이 내 마치 가슴에 촉촉히 적셔져서 내 삶으로 천천히 천천히 우리가 체화되어지고 그것을 말씀을 통해서 내 삶의 모습으로 바뀌어져가는 그런 모든 것들을 가르쳐주고 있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어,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모세가 이렇게 세우고 그 다음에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에 갈 때도 무슨 얘기를 했습니까? 이 말씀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라. 그리고 그 말씀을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죄로 그 말씀을 묵상해라. 그러면 네 길이 형통하게 될 것이다. 다른 말로 하면 내가 복된 인생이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이었는데, 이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까지 그게 사실 묵상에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 성도들이 바로 우리 한 해 여러분 복된 인생이 된다고 하는 것은 바로 거기에 집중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깊은 계획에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아, 주님의 마음이 이러신 거였구나. 아, 주님의 생각이 이러신 것이었구나. 우리 주님의 깊은 뜻이 이런 것이었구나. 그런 우리 가운데 살아계신 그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성령의 도우심을 통해서 말씀을 보면서 그 주님과 깊이 만나고 또 주님께 우리가 집중하고 그런 믿음의 과정을 매일매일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야말로 우리를 의인의 길을 가게 하는 것, 복된 사람이 되게 하는 것, 그 비결이 여기에 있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한 해 정말 우리 성도들이 복된 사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그 복된 사람을 비유하고 있는 모습이 있죠. 뭡니까? 시냇가에 심은 나무 같다 그랬습니다. 반대로 악인의 길을 가는 사람의 모습은 무엇이십니까? 바람에 내는 겨와 같다 그랬습니다. 시냇가에 심은 나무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심겨진 존재로 때에 따라서 시절을 쫓아서 열매를 맺는다 그랬죠? 악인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바람에 나는 겨와 같습니다. 심겨져 있지 않고 이리저리 떠다니며 결국 열매 없이 흩어지고 만다는 얘기겠죠. 여러분, 우리가 의인의 길을 간다고 하나님의 인정받는 길은 무엇이겠어요? 우리 주님의 하나님 말씀에 마치 심겨진 것처럼 우리의 삶의 중심을 거기에 우리 주님께서 거기에 집중하고 때에 맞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대로 열매를 맺어가는 그런 주님께서 심겨진 자로 우리의 삶의 자리를 주 앞에서 우리가 다 견고하게 지켜가면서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악인의 모습처럼 바람에 나는 겨처럼 여러분 뿌리 없이 중심 없이 자신의 삶을 시류에 따라서 이리저리 흐트러가게 되어지는 것, 결국은 아무런 세상의 열매는 혹시 맺을지 모르겠지만 하늘의 열매는 맺을 수 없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귀한 성도들이 이 한 해 다시 시작하는 복된 한 해를 다시 한번 우리가 보내게 되어지는데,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처럼 우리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 자신이 심겨진 사람처럼 주 앞에서 믿음의 길을 가셔서 하나님의 복을 다 누리시는 복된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우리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한 해를 다시 한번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세상의 행복의 조건들이 많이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 우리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 중심을 깊이 들여서 정말 복 있는 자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주님의 말씀 앞에 우리 마음과 생각과 삶이 뿌리를 내리게 해 주시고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이 하나님의 인도하심 안에서 때에 맞는 아름다운 성령의 열매, 하늘의 열매를 우리 삶 가운데서 맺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을 인도해 주시고 이 한 해의 끝자락에 더 크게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성도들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원하옵고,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감사합니다. 또 한 주간 주 안에서 평안하시기 바랍니다. 또 뵙겠습니다.